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12월 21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매주 업로드되는 다양한 화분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오늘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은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이렇게 좋은 의미를 가진 해바라기 꽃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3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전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표현해 주신 화분이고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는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육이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개당 가격 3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만약 한 분이 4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만원 할인해서 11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튼튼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번 화분은 개당 3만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예운분입니다. 인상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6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는 9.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튼튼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만원에 판매하는 둥근 예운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예운분입니다. 개당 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햇살이 비추었을 때 이 청색이 너무나 예쁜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만원에 판매하는 예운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도란도란 화분입니다. 이렇게 연꽃 밑에 이렇게 천둥오리 가족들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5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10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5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다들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시는 걸 너무나 좋아하셔서 제가 이렇게 2종을 세트로 묶었고요. 2종 세트 구입 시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은 이렇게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참새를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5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2종 세트 구입 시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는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창을 식재하기도 좋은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토마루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한복을 입은 예쁜 여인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23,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4종 세트 구입 시 92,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cm, 높이는 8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까지 모두 치마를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아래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둥근 형태의 화분입니다. 개당 23,000원에 판매하는 토마루 공방 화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화분도 개당 23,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위에서 바라봤을 때 굴려진 사각 형태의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컵보다는 큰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는 8cm 나오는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본본공방 수제공방분입니다. 이렇게 가장 인기 있었던 시리즈로 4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보여드리는 화분은 공방에서 영국 여인으로 불리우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화분인데요. 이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선생님들께서 한 점 한 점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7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한 화분입니다. 개당 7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 옆에 보이는 화분은 가을 여인으로 불리우는 화분인데요. 주황색상 바탕에 검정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인입니다. 꽃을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신 다음에 모두 이렇게 조각해 주신 화분이고요. 개당 가격 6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은 어떤 색상 다육이를 식재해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연두색상 바탕의 화분인데요. 검정색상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인의 뒷모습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는 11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모아지는 디자인이고요. 개당 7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은 붉은 색상 바탕에 노란 색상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인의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두 스와롭스키 보석으로 포인트 주셨기 때문에 햇살이 비추었을 때 굉장히 반짝거리는 화분이고요. 개당 가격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이렇게 장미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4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한 분이 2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조금 할인해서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목대 있는 다육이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는 13.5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언화분 공방 화분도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조금 할인해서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자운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이렇게 입체적인 꽃 코사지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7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예쁜 화분인데요. 제가 한 점 꺼내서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이렇게 실제로 보면 더욱더 안정감이 있고 튼튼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굉장히 마감이 깨끗한 수제 공방분인데요. 개당 가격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화분은 이렇게 붉은 색상 동백꽃을 표현해 주신 화분이고요. 그 옆에 화분은 이렇게 푸른 색상 바탕에 주황 색상 장미꽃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개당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홍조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군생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한 분이 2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70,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는 15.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2종 세트 구입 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색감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늘 색상 바탕과 짙은 청색 바탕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앞에 코사지가 굉장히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역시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조금 할인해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5cm, 높이는 15.5에서 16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대품 다육이 가능한 홍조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